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어, 구약성서 출애굽기 이십이 장을 오늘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게요.
네?
사실 이 자료를 처음 딱 봤을 때 뭐랄까 마치 두 얼굴을 가진 법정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두 얼굴이요?
네, 한쪽은 눈에는 눈, 이걸 넘어서 소 한 마리를 훔치면 다섯 마리로 갚으라는 아주 냉철한 계산법이 있고요.
그렇죠.
공동체를 위협하면 정말 가차없이 사형에 처하는 그런 단호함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아주 엄격하고 어떻게 보면 무서운 면이 분명히 있죠.
그런데 또 다른 한쪽을 보면 가난한 사람한테는 이자도 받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담보로 삼은 겉옷을 돌려주라는, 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단 말이죠.
네.
이 고대의 법전 안에 어떻게 이렇게 다른 두 가지 모습이 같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저희 탐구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 이중적인 모습이야말로 이 법의 핵심을 꿰뚫는 열쇠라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이건 단순히 규칙을 나열한 게 아니라 당시 사람들이 어떤 사회를 만들고 싶어 했는지 보여주는 일종의 청사진 같은 거예요.
청사진이요?
그들이 무엇을 두려워하고 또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는지 그걸 따라가다 보면 그 두 얼굴의 비밀이 풀릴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청사진의 첫 부분, 재산 문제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시작부터 계산법이 아주 구체적이에요.
네, 그렇죠.
일 절을 보면 소를 훔쳐서 잡거나 팔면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은 네 마리로 갚으라고 해요. 왜 똑같은 가축인데 배상액이 다른 걸까요?
음, 그게 당시 사회에서 소와 양의 경제적 가치가 달랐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하, 가치가 달랐다.
네. 양은 주로 털이나 고기, 젖을 얻는 가축이었지만 소는 그것들을 넘어서 밭을 가는데 필수적인 오늘날로 치면 트랙터 같은 생산수단이었거든요.
마찬가지인 셈이네요.
바로 그거죠.
소 한 마리를 잃는 건 그냥 고깃값을 잃는 게 아니라 그 해 농사를 아예 망치는 수준의 피해였을 수도 있겠군요.
맞습니다. 법이 그 경제적인 파급 효과까지 다 고려해서 배상액을 책정한 거죠.
와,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사 절이에요.
사 절이요?
만약 훔친 소나 양이 죽거나 팔리지 않고 살아있는 채로 발견되면 배상액이 갑절, 즉 두 배로 줄어들어요.
어, 이건 왜 그런 거죠? 아니, 훔친 건 똑같은데 결과에 따라서 처벌이 달라지는 거네요?
네, 바로 여기서 피해 회복 가능성이라는 아주 중요한 원칙을 엿볼 수 있어요.
회복 가능성?
가축을 잡거나 팔아버린 건 이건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입힌 악의적인 범죄로 본 거예요.
아,
하지만 아직 살아있다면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추가로 한 마리만 더 얹어서 피해를 보상해주면 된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니까 범죄의 악의성이나 피해 정도에 따라서 처벌 수위를 아주 세밀하게 조절하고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와, 생각보다 훨씬 더 합리적인데요. 그런데 도둑에 대한 대응은? 이건 좀 섬뜩해요.
그렇죠.
밤에 들어온 도둑은 죽여도 죄가 없는데 해가 뜬 후에 들어온 도둑을 죽이면 죄가 된다니 이건 거의 뭐 시간대별로 정당 방위 기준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적용됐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굉장히 극적인 조항인데 이것도 당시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칠흑 같은 밤에 내 집에 침입한 사람이 누군지, 그냥 물건만 훔치러 온 건지, 내 목숨을 노리는 강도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캄캄하니까.
생명의 위협이 훨씬 크다고 판단해서 방어 행위를 폭넓게 인정한 거예요.
음.
하지만 해가 떠서 주변을 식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과잉 대응을 막고 정식 재판 절차를 통해서 배상받도록 유도하는 거죠.
아, 개인의 생명 보호랑 사회 질서 유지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했던 거군요.
네, 그런 노력이 보이죠.
그렇군요. 단순히 도둑은 나쁘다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이거네요. 이런 책임의 원칙은 다른 곳에서도 계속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 절에 내 가축이 남의 밭을 망가뜨리거나 육 절에 내가 낸 불이 번져서 남의 곡식에 피해를 줬을 때 그냥 원래대로만 갚는 게 아니라 자리밭에 제일 좋은 것으로 갚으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피해자가 입었을 잠재적인 손해, 이를테면 그 밭에서 원래 거두었어야 할 최상의 수확물까지 고려해서 보상하라는 의미예요.
아, 책임의 범위가 아주 명확하고 또 엄격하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동시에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장치도 마련해둬요.
어떤 장치요?
팔 절을 보면 맡아둔 물건이 없어졌는데 도둑을 못 잡으면 물건을 맡았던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내가 훔치지 않았다고 맹세하면 책임을 면하게 해줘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네 책임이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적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시스템까지 있었던 거군요.
네.
혐의를 받는 사람에게도 스스로 결백을 증명할 길을 열어준 셈이네요. 도둑질한 소나 양, 그러니까 물건에 대한 책임을 다뤘는데 이 책임의 원칙이 사람에게 적용될 때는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로워져요.
네, 맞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약혼하지 않은 처녀와 동침한 남자는 결혼 지참금을 내고 아내로 삼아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 조항이 당시의 결혼관을 아주 잘 보여줘요.
어떤 식이었는데요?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 이게 아니라 가문과 가문이 맺는 사회적, 경제적 계약의 성격이 강했거든요.
아, 계약?
네, 그래서 이 법은 여성 개인의 인권보다는 남성의 행동으로 인해서 여성과 그 가족이 입게 될 사회적 평판 하락이나 경제적 손실을 보상하라는 그 책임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여자의 아버지가 결혼을 반대하더라도 남자는 지참금에 해당하는 돈을 반드시 내야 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책임이 아주 무거운 거죠.
정말 무겁네요. 그런데 바로 다음 구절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정말 갑자기요.
그렇죠. 확 바뀌죠.
십팔 절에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십구 절에는 짐승과 성행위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
이십 절에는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는 자는 멸망시켜라. 전부 사형이에요.
네.
앞서 다룬 재산 문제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단호해요.
바로 여기서 이 공동체가 무엇을 단순한 범죄와 공동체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죄악으로 구분했는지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아, 범죄와 죄악을요?
네, 무속신앙, 비정상적 성행위, 우상숭배 이 세 가지는 개인 간의 피해를 넘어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를 지탱하는 유일신 신앙, 그와 거룩함이라는 정체성을 뿌리부터 흔드는 행위로 간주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도둑질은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지만 이건 공동체의 정체성 자체를 파괴하는 행위라고 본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극단적인 처벌인 죽음으로 다스린 거고요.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극약처벌이었던 셈이네요.
네, 그런 거죠.
잠깐만요. 그런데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방금 전까지 무당은 죽이고 우상숭배자는 멸망시키라고 아주 서슬퍼렇게 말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바로 다음 문장이 이십일 절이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었음이니라.
네.
이 온도 차이, 이 급격한 전환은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하죠?
바로 그 지점이요. 그 지점이 오늘 우리가 던진 질문의 핵심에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아,
이 법은 가장 가혹한 명령 바로 뒤에 가장 따뜻한 명령을 배치해요. 그리고 그 근거를 너희의 과거 경험에서 찾고 있어요.
과거 경험이요?
착하게 살아라 같은 추상적인 도덕률이 아니에요. 너희도 이집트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온갖 서러움을 겪어봤지 않느냐. 그러니 지금 너희 땅에 와 있는 나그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지 않느냐고 말하는 거죠.
와, 법의 근거가 고통의 기억이라니. 이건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죠.
아파봤으니까 다른 사람 아프게 하지 마라. 이걸 법으로 만들어 놓은 거네요?
네. 공동체의 윤리적 기반을 역사적 기억 위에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은 단순한 규칙 모음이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이자 역사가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이 공감의 윤리는 계속해서 사회의 가장 약한 사람들에게로 확장돼요.
맞아요. 바로 과부와 고아 이야기가 나오죠.
네.
이십이 절부터 보면 만약 그들을 괴롭혀서 그들이 신에게 부르짖으면 신이 반드시 듣고 직접 개입하겠다고 선언해요.
네. 아주 강한 표현이죠.
가해자를 칼로 죽여서 그 아내는 과부가 되고 자녀는 고아가 되게 만들겠다고요. 이건 경고가 아니라 거의 저주에 가까울 정도로 무서운데요.
신이 직접 약자의 편에 서서 싸우겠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사회 시스템이 보호해주지 못하는 가장 힘없는 사람들의 최종 보호자가 되겠다는 거죠.
와,
이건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경고였을 거예요. 약자 보호가 선택적인 시혜가 아니라 공동체의 생존이 걸린 신성한 의무라는 걸 분명히 하는 거죠.
가난한 사람에 대한 조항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라는 것도 놀라운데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정말 가난한 이웃의 겉옷을 담보로 잡았다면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돌려주라고 하거든요.
네.
그 이유가 그것이 그의 유일한 옷인데 그가 무엇을 덮고 자겠느냐는 거예요.
바로 그 부분이죠. 법의 논리가 경제적 효율성이나 채권자의 권리가 아니라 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에서 출발하고 있는 거죠.
기본적인 필요요?
밤에 추위를 막아줄 옷 한 벌, 그 사람의 생존권이 계약서의 조항보다 우선한다는 선언이에요.
이건 오늘날로 치면 날씨 추우니까 해지기 전에 담보로 잡은 패딩 점퍼는 돌려주라는 거잖아요.
하하, 그렇죠. 비슷한 맥락이죠.
채무 계약서의 작은 글씨보다 사람의 체온을 먼저 생각하라는 법이라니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그 법의 최종 근거를 나는 자비로운 자이기 때문이다 라는 신의 자기소개에서 찾아요.
아,
이 공동체의 법은 신의 자비로운 성품을 닮아야 한다는 사상이 그 바탕에 깔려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가볼까요? 재판장을 모독하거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고 해서 사회 질서를 강조하고요.
네.
처음 수확한 곡식이나 처음 태어난 가축과 아들을 신에게 바치라고 해요.
이건 공동체를 유지하는 두 개의 기둥, 즉 사회적 권위와 신앙적 의무를 함께 다루는 거예요.
두 개의 기둥이요?
네, 지도자를 존중해서 질서를 세우고 모든 생산물의 첫 열매를 신에게 드림으로써 모든 것이 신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라는 거죠. 이건 내 것이라는 소유의 개념이 궁극적으로는 신의 것이라는 세계관을 보여줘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 삼십일 절은 좀 뜬금없어 보이기도 해요. 들에서 짐승에게 찢겨 죽은 고기는 먹지 말고 개에게 던져주라.
아, 네.
이유는 너희가 거룩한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이건 정결법의 일부인데 공동체의 정체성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방식이었어요.
정체성을 만든다고요?
네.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않는지를 규정함으로써 우리는 세상의 다른 민족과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라는 정체성을 매일의 식탁에서 확인하고 지키도록 한 거죠.
아, 일상적인 실천을 통해 거룩함을 유지하려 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 탐구를 정리해 볼 시간이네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은 소 다섯 마리, 양 네 마리 같은 아주 구체적인 배상 기준에서 시작해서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단호한 사형 규정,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약자에 대한 놀라운 공감까지.
네.
정말 한 사회의 복잡한 내면을 들여다본 것 같아요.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가 보면 이 법의 두 얼굴, 그러니까 엄격함과 자비로움은 사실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였어요.
동전의 양면이요.
거룩한 공동체라는 뚜렷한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외부의 위협과 내부의 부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단호했지만 바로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약자들에게는 세상 누구보다 따뜻하고 자비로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했던 거죠.
아하.
그들의 이상이 담긴 청사진인 셈이에요.
특히 법의 근거를 너희도 한때 나그네였다는 고통의 기억에서 찾는다는 점이 계속 마음에 남아요.
네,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겪었던 아픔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제도의 기반이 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청취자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법과 제도들은 우리가 함께 겪어온 역사적 경험과 기억을 얼마나 잘 담아내고 있을까요?